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은 대구광역시 중구 남산동 육백삼 다시 사 번지 일원에 조성이 되고 있는 대구 중심 상업지역의 해링턴플래이스반월당 이 차 분양 관련 영상입니다. 해링턴플래이스반월당 이 차는 대구 중심 상업지역 내에 더블 환승역세권 프리미엄 지역인 일, 이 호선 반월당역과 일, 삼 호선 명덕역이 인접해 있는 역세권 프리미엄 지역입니다. 해링턴플래이스반월당 이 차는 분양권 전매가 가능한 주상복합 아파트로서 일 순위 수요자들의 관심도가 높은 지역입니다. 구독하기 버튼을 누르시고 좋아요를 누르시면은 전국에서 진행이 되고 있는 재개발 재건축 관련 영상, 그리고 전국에서 가장 핫한 지역의 새로운 분양 영상을 바로 받아서 볼 수가 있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평면 구조나 설계, 이미지 등은 소비자의 개략적인 이해를 돕기 위한 이미지로서 시공사에 따라서 추진 과정에서 사업주체, 국가기관, 지자체 및 기타 기관의 사정에 따라 인허가 시와 준공 시에 변경 및 취소가 될 수 있습니다. 변경이 될 수도 있다는 점을 아시고 본 영상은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링턴플래이스반월당 이 차의 건축 규모는 지하 사 층에 지상 사십사 층입니다. 세대수는 아파트는 사백십구 세대입니다. 오피스텔은 칠십사 실입니다. 해링턴플래이스반월당 이 차의 전체 세대수는 사백구십삼 세대입니다. 해링턴플래이스반월당 이 차의 평면 구조는 팔십사 에이 타입, 팔십사 비 타입, 팔십사 씨 타입, 백팔 타입으로 중형 대형대의 평면 설계를 갖추고 있습니다. 해링턴플래이스반월당 이 차의 분양 일정은 특별 공급 일자는 십일월 이십삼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일 순위 청약일은 십일월 이십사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십이월 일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아파트 계약 일자는 십이월 십사일부터 십이월 십칠일까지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해링턴플래이스반월당 이 차의 교통환경은 일, 이호선 반월당역, 일, 삼호선 명덕역이 인접해 있고 일, 이, 삼호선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달구벌대로와 중앙대로를 이용할 수 있는 교통역세권 지역입니다. 해링턴플래이스반월당 이 차의 교육환경은 명덕초등학교, 대구제일중학교 등을 도보로 통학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경북여고, 경북대 사 대 부설, 초중고등학교가 인접해 있습니다. 해링턴플래이스반월당 이 차의 생활 인프라는 현대백화점, 탑마트, 남문시장, 그리고 주변의 근린생활시설이 인접해 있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해링턴플래이스반월당 이 차의 단지 주변은 충남대병원, 대전성모병원, 대전중구청, 그리고 주변의 의료시설 등 관공서가 인접해 있어 다양한 생활 인프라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해링턴플래이스반월당 이 차의 자연환경은 유등천, 중촌시민공원, 남선공원, 보문산 등이 인접해 있습니다. 해링턴플래이스반월당 이 차의 일 순위 예정일은 십일월 이십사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해링턴플래이스반월당 이 차의 견본주택은 대구광역시 수성구 달구벌대로 이천오백사십칠 만촌동에 견본주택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앞선 영상에 올렸던 최근에 가장 핫한 지역의 분양 관련 영상 중에서 오산 롯데캐슬 스카이파크는 세대수가 이천삼백삼십구 세대입니다. 오산 롯데캐슬 스카이파크는 십일월 중에 분양이 임박해 있습니다. 그리고 지에스건설에서 강릉에서 처음으로 분양하는 강릉자이 파인베뉴는 세대수가 구백십팔 세대입니다. 지에스건설이 시공하는 강릉자이 파인베뉴는 십일월 중에 분양이 임박해 있습니다. 그리고 ocean view가 장점인 송도국제도시의 송도 크리스탈 오션자이는 세대수가 천오백삼 세대입니다. 송도 크리스탈 오션자이는 십일월 중에 분양이 임박해 있습니다. 그리고 현대산업개발, 현대건설, 포스코건설이 공동 시공하는 시티오씨엘 지역에 일만 삼천여 가구의 초대단지 아파트가 조성 계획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시티오씨엘 일 단지는 십일월에 일 차로 분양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시티오씨엘의 일 단지의 전체 세대수는 천백삼십일 세대입니다. 시티오씨엘 일 단지는 분양이 임박해 있습니다. 그리고 서울 지역의 망우역 신원 아침도시는 세대수가 구십구 세대입니다. 망우역 신원 아침도시는 십일월 중에 분양이 임박해 있습니다. 그리고 서울 수도권 지역에서 보기 드물게 공공지원 민간임대주택인 고척 아이파크는 공급이 임박해 있습니다. 서울 고척동의 고척 아이파크는 이천이백오 세대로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서울 고척동의 고척 아이파크는 십일월 중에 분양이 임박해 있습니다. 시티오씨엘 일 단지와 망우역 신원 아침도시 그리고 고척 아이파크의 영상을 보시려면 앞에 영상을 참고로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은 사십구 층 초고층 랜드마크인 하늘채 스카이엔 분양 관련 영상입니다. 하늘채 스카이엔의 건축 규모는 지하 오 층, 지상 사십구 층입니다. 동수는 총 오 개 동입니다. 세대수는 아파트는 구백구십팔 세대입니다. 오피스텔은 팔십이 실입니다. 하늘채 스카이엔은 분양이 임박해 있습니다. 하늘채 스카이엔의 분양 관련 영상을 보시려면 구독하기 무료입니다. 구독하기 버튼을 누르시고 좋아요를 누르시면은 전국에서 진행이 되고 있는 재개발 재건축 관련 영상, 그리고 전국에서 가장 핫한 지역의 새로운 분양 영상을 바로 받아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